발을 씻어주신 그 예수님의 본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생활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첫째로는 낮은 자세로 섬기는 생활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낮은 자세로 섬기는 생활을 하라 이 말이죠. 남의 발을 씻으려면 낮은 자세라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받았든지 간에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섬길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본을 본받는다면 낮은 자세로 섬기는 게 마땅하지요. 가정에서도 낮은 자세로 집안 식구들을 섬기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발 씻어주신 그 본보기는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생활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로와 격려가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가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이 되어주고 응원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요. 예수께서 발을 씻어 주신 그 모범이 바로 이렇게 살라는 겁니다. 본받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발 씻어 주신 것은 허물과 죄를 용서하는 생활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허물을 덮어주고 죄를 용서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주 예수께서 원하시는, 발 씻어 주실 때 가장 원하신 것이 바로 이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남의 허물을 발견했을 때에 덮어줄지언정 이간 붙이지 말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발 씻어준다는 것은 남의 허물을 씻어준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야 예수의 제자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용서하고 허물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 그런 말씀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용서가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크신 예수님이 우리의 발을 씻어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서로 발을 씻어주면 복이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본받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옳게 살아야 됩니다. 옳게 신앙생활하는 게 뭐냐? 서로 발 씻어주는 생활이다. 마음속에 꼭 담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